개념원리 수학 하 32페이지 한번 봐볼게. 자, 이제 바로 갑시다. 자, 일단 B합집합 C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이거 조건제시법으로 된 거는 원소나열법으로 좀 바꿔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이게 정수란 말이 있지. 그 말 없었으면 그냥 수직선인데 있으니까 5, 6, 7, 8 이렇게 되겠지. 자, C가요 12의 양의 약수입니다. 1, 2, 6, 12 이렇게 된다는 거지. 됐지? 자, 3, 바보다, 바보. 빼먹었다. <laughs> 1, 2, 1, 2, 3, 4, 6, 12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번부터 B합집합 C라니까 B랑 C 짬뽕한 거지, 맞지? B합집합 C라는 것은 그냥 적을게요. B합집합 C가 자, 두 개 더 한 건데 짬뽕한 거. 더한다 하면 좀 말이 애매하니까. 자, 그림상 이거였지, 이거. 됐지? A랑 B랑 짬뽕한 거. 그래서 1, 2, 3, 4, 5, 6, 7, 8, 12 이렇게 되는 거 맞냐? 자, 그랬더니 A교, A교. 자, 그럼 보세요. 이제 이거 B합 C 알았는데 A랑 B합 C의 교집합, 겹치는 부분이죠. A랑 B합 C의 겹치는 부분을 구해보면 뭐다? 3, 5, 7인 거 맞냐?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1번의 최종적인 답은 뭐다? 집합 3, 5, 7. 집합 표시 꼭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갑시다. 두 번째. 두 번째는요. 그 교집합이랑 제조, 교집합이랑 합집합인데 그 내용이 그냥 심플해. 그냥 A교 B를 먼저 구하시면 됩니다. 자, A교 B 먼저 구해볼게요. 괄호돼 있으니까. A교 B는 겹치는 부분이니까 B랑 A 겹치는 부분 뭐야? 밑줄 짝 그어볼까? 5랑 7이죠. 예, 5, 7입니다. 5, 7이고, 자, 이 5, 7과 잘 보세요. A 합집합 B랑 C의 합집합이야. 그러니까 얘랑 얘 합집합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은 뭐가 되겠다? 자, 1, 2 짬뽕 하는 거죠. 3, 4, 6, 5도 있네. 자, 밑에서 5 있죠. 5, 7, 6도 있네. <laughs> 진짜 C 6도 있어. 1, 2, 3, 4, 5, 6, 7, 12 요렇게 잡아주시면 된다. 됐니? 이 돼지 꼬랑지 모양이 잘 안 나오네. 다시 뭐 하는 거야? 자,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도 뭐 똑같아서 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필수예제 두 개만 딱 풀어 드릴게요. 딱히 어려운 게 많지가 않다. 자, U가 10이야 자연수니까요. 이렇게 조건제시법으로 된 거는 원소나열법으로 나열해보면 1, 2, 3, 뭐 점점점점 해서 그냥 12 적자. 너무 많다. 그죠? 자, 그 다음에 A가 짝수랍니다. A가 짝수니까요. 자, 12야 중에 짝수면 2, 4, 6, 8, 10, 12 이렇게 되겠지. 자, B라는 놈은 3의 배수니까 3, 6, 9, 12 이렇게 되는 거 맞냐? 자, 그래서 A 합집합 B를 먼저 구할게요. 자, A 합집합 B를 구하면 A 합집합 B라는 거는 자, 2, 3, 4, 6, 8, 9, 10, 12 이렇게 갈 거죠. 아이고, 이쪽 돼지꼬랑지가 안 이쁘게 되네 자꾸. 자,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다. 자, 이쪽 돼지꼬랑지가 뭔가 좀 안 이쁘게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1번이 A 합집합 B가 아닌 거니까 U가 좀 애매한 위치에 있죠. U가 답 쓰는 위치에 있어서 밑으로 씁시다. U가 얘랍니다. 1, 2, 3 따다당 해서 어디까지? 12까지. 자, A 합집합 B가 아니니까 전체 집합에서 여집합 알죠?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얘를 뺀 놈이죠. 맞지? 자, 잘 이해가 안 되실 때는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려보면 좋아. 자, A 합집합 B가 아니다라는 거는 A 합집합 B가 지금 여기지. 여기니까 여기 아닌 거, 요 빗금치 부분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맞지? 그러니까 전체 집합에서 A 합집합 B를 빼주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겁니다. 이해가 안 될 때 벤 다이어그램을 좀 이용해주면 좋다. 자, 그러면 A 합집합 B는 전체에서 A 합집합 B 빼니까 1 맞죠? 2는 빠지고 3도 빠지고 4 빠지고 5. 자, 그 다음 6, 그 다음에 7 맞죠? 6이 빠졌으니까 7, 8 빠지니까 8, 9, 10 예, 빠지고 11 이렇게 잡아주면 되나? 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중에서 A 합집합 B 아닌 거 했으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 자, 두 번째 A 교비를 한번 구해봅시다. A 교비가 아닌 게 2번이니까 A 교비를 구하면 A랑 B 겹치는 부분이죠. 자, A랑 B랑 겹치는 부분이니까 밑줄 한번 쳐볼까? 6, 그 다음에 12 요렇게 가시면 되는 거죠. 6, 12. 자, 그래서 A 교비는 6이랑 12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 이건 돼지꼬랑지.
돈가스하고 밥하고 왔어 벌써.
알았어, 담아. 잠깐만.
빨리 와.
어허, 미안합니다. 자, A 교비가 6, 12. 6, 12가 나왔는데 6, 12가 아닌 거니까 이게 적다가 죽겠다. 맞지? 전체 집합에서 맞지? A 교비 뺀 거죠. 자, 이거는요, U에서 전체 집합에서 뭐 뺀 거다? A 교비를 뺀 거겠죠. 맞지? A 교비가 아닌 거니까. 자, 그래서 1, 2, 3, 4, 5, 그 다음에 6은 빠졌고 7, 8, 9, 10, 그 다음에 11까지 하고 12는 저기서 빠지네요. 맞지? 여기 있지? 자, 그렇게 빠져주면 됩니다. 자, 좀 구찮네. 맞지? 자, 여기는 뭐를 하시면 되겠다. 여기는 아하, 그 교집합, 차집합이 나왔는데요. 이게 그냥 구합시다. 그냥 A 차집합인데 A 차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A 뺀 거죠. 자, 좀 많네 뭐가. 맞지? 뭐가 이렇게 많아. A 제기랄 맞지? 자, 좀 지웁시다. 자, A 교 B 했고, 자, 3모 갈 건데 A 여집합은요. 자, A가 짝수들의 집합이죠. 그럼 A 여집합은 홀수들의 집합입니다. 1, 3, 5, 7, 9, 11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자, 여기에서 B를 뺐대요. 자, 조심해야 될 게 차집합을 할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차집합은요, 이렇게 기억합시다. 앞에 거에서 앞에 거랑 뒤에 거에 겹치는 부분을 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겹치는 부분에 A 여집합과 B의 겹치는 부분을 체크해보면 3, 그 다음에 9 이렇게 되는 거죠. 3이랑 9 이렇게 되는 거니까 A 여집합 1, 3, 5, 7, 9, 11에서 뭘 빼면 3, 9를 빼면 1, 5, 7, 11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됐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이번에는 B 여집합에서 A 여집합 빼라니까 B 여집합 한번 보여볼게요. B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마치 B 여집합이라는 게 전체에서 B 빼면 되는 거죠. 그럼 1, 2, 3, 4, 5, 6, 7, 8, 9, 10, 11, 12에서 3, 6, 9, 11을 빼면 되니까 자, 1, 2, 3 빼고 4, 5, 6 빼고 7, 8, 9 빼고 10, 11 이렇게 되죠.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차집합은 앞에 거에서 앞에 거랑 뒤에 거에 겹치는 부분을 빼는 건데 겹치는 부분에 동그라미 좀 쳐봅시다. 1과 5랑 7, 11이죠. 자, B의 여집합에서 B의 여집합과 A 여집합에 겹치는 부분인 1, 5, 7, 11을 빼면 남는 게 뭐니? 이렇게 묻는 거거든. 2, 4, 8, 10 이렇게 됩니다. 자, 차집합 다시 한번 주의합시다. 차집합만 조심하면 될 거야. 차집합이란 것은 앞에 거에서 그림상 이거지. 순수한 A였는데, 자, 이거를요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앞에 거에서 앞에 거랑 뒤에 거에 겹치는 부분을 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될까? 자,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32페이지 문제 한번 다 풀어봤고 예제들 확인 체크는 비슷해서 따로 안 풀게. 그리고 바로 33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33페이지로 넘어가시면, 자, 서로소인데요. 서로소는 매우 심플하죠. 자, 집합의 서로소 잘 정리합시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숫자의 서로소랑 달리 집합의 서로소는, 자, 그림을 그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서로소인데, 서로소, 집합의 서로소인데, 자, 이런 겁니다. 그림상 A랑 B가요 안 겹치는 거를 우리는 집합에서 서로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소란 말은 A 교 B가 뭐다? 겹치는 부분이 없죠. 예, 공집합이다, 이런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자, A가요 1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소수니까 당연히 1보다 크죠. 소수는 1이 안 되니까 2, 3, 5, 7 이렇게 가면 되나?
자, 서로 손지 비교하라는 건데 얘랑 얘 겹치는 부분 없니? 라고 하니까 없죠. 예, 그래서 B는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0의 양의 약수니까요. C는요 1, 2, 5, 10이죠. 겹치는 부분 없니 하니까 여기 2가 겹치죠. 그럼 일단 2만이라도 하나라도 겹치면 서로 속 안 되지. 5도 사실 겹칩니다. 그래서 얘는 아니다. 자, 그 다음에 D는요. 서로소 잊지 맙시다. 그림 잘 보세요. 둘이 안 겹치는 게 서로소야. 자, 지울게요. 이거는. 자, 1에서 10 사이에 짝수라고 했으니까요. 짝수란 말이 없었으면 이렇게 정리를 못합니다. 2, 4, 6, 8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겹치는 분 없니 하니까 2가 일단 겹치죠. 얘도 나가리. 안 돼. 자, 그러면 4의 양의 배수입니다. 4의 양의 배수. 자, 4의 양의 배수인데요. 4의 양의 배수가 뭡니까? 4의 배수 말하는 거죠. 4, 8, 12, 16, 점점점점 이렇게 무한히 나오겠죠. 자, 근데 얘랑 얘 겹치는 부분이 없죠. 그러니까 E는 되겠네 이런 거지. 됐지? 자, 밑에 거는요. 쌤이 36번, 37번만 풀어드릴 건데 해보고 안 되면 보세요. 알았지? 먼저 한번 풀어보고 안 되면 보고 알면 이제 다음 강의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A, B, C, D의 부분 집합 중에서 A, C랑 서로소인 집합을 구하래. 자, 뭐라고? A, B의 부분 집합 중에서 A, C와 서로소다. 그렇다는 말은 A랑 B가 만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의 부분 집합이니까 얘로 만들 수 있는 것들 중에서 B랑 서로소를 하면 A랑 C랑이 없어야 되는 거지. A도 없고 C도 없어야 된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럼 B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 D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 그래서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에서 총 네 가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37번을 보시면 자, 이놈의 부분 집합 중 집합 B와 서로소인 집합이 8개다. 그러니까 집합 B는 잘 모르겠어요. 집합 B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의 부분 집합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해서 만들면 총 32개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8개밖에 없대. 그래서 예를 들어 뭐 1이 있다 없다, 2가 있다 없다, 3이 있다 없다 하니까 이미 몇 개가 나왔다? 8개가 나왔지. 그러니까 2개는 무조건 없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부분집합, B와 서로 소인 부분집합이 8개가 나온다는 말은 일단 두 놈은 A 집합 중에서 두 놈은 무조건 없어야 된다. 있다 없다가 아니고 무조건 없다로 확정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집합 B는요, 반드시 원소 지금 쌤이 든 예시를 따지면 마치 두 놈이 없어야 되니까 4랑 5 같이 A 원소 중에 두 개를 원소로 가질 거라는 거야. 딱 요까지만 얘기했을 때 오케이? 아, 집합 B랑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B랑 서로 소라는 말은 일단 A의 원소 중에서 두 개는 갖고 있어야 돼. 그래, 걔들은 없어야 서로 소가 되겠지. B가 4, 5를 갖고 있으면 A는 4, 5를 못 가져야 되잖아. 가지면 안 되잖아. 서로 소니까. 그지? 그래야 8개인데, 자, 그럼 사실은 나머지 기타 등등이 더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말 보이죠? B가 A 안에 포함된다. B가 A의 부분집합이라니까 B가 A 안에 쏙 들어간다고. 그러면 B가 A 안에 있기 때문에 4, 5 말고 다른 걸 가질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없는 거야. 그냥 4, 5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건 몇 개다? 아, 두 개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겠어요? 예.